자, 조금은 전형적이다 보니까 연습이 좀 많이 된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어. 하지만 그 조각조각에 대한 개념들이 확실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니까 일단 중요한 개념부터 한번 체크를 하자. 어떤 개념이냐면 이 문제 풀 때 가장 중요한 개념은 역함수의 적분에 관한 이야기인데, 그치? 무슨 뜻이냐면 integral a부터 b까지 f inverse x dx 이걸 어떻게 생각할 거냐는 거지. 그치? 물론 뭐 역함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뭐 넓이를 생각한다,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미 수투 관점에서, 그지? 많이 개념 정리가 되어 있고 많은 기출들을 풀어봤을 거니까 우린 얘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바라보신 게 맞아, 그지? 여기다가 fx 그래프 뭐 아무거나 그려볼게. 역함수를 가지는 fx 그래프 하실 때 굳이 역함수를 그리지 않고도 이 적분을 여기다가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지. 어떻게 표현하지? Fx 입장에서는 이 a부터 b까지 구간이란 게 x의 구간이 아니라 y의 구간으로 보고 뭘 이거를 적분으로 생각한다는 거지. 자, 요 구간의 적분값이 요것이다. 이 대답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지. 자, 그렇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잖아. 한번 연습을 해보신다면 역함수를 가지는 그래프가 있는데 뭐 f1이 2고 f2가 5일 때 역함수를 가지는 그래프가 있다는 거야. integral 1부터 2까지 fx dx 더하기 integral 2부터 5까지의 f inverse x dx 이거에 관한 적분을 계산하세요. 이런 문제 본 적 있잖아, 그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자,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보시면 1,2를 지나가는 그래프가 있고 또 2,5를 지나가는 상태가 있는데 이런 단조증가함수가 있겠지. 역함수를 가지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요 밑에 부분의 적분값이라는 뜻이고, 괜찮죠? 역함수 적분은 y의 범위로 생각한 다음에 요 부분의 적분값을 생각해서 이거를 두 개를 했기 때문에 전체 넓이에서 요 직사각형 넓이를 뺀다. 이런 걸 우리가 수투에서 이미 개념 정리가 좀 확실하게 되어 있어야 된다 이거지. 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가는 문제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괜찮지? 자, 그럼 시작을 해보자고 일단. <clears throat> 자, 증가함수가 있고 뭐 미분 가능 함수가 있대. 자, 역함수 관한 문제니까 일단 그래프를 그려서 푼다는 게 가장 올바른 선택일 거야. 그지? 자, 당연히 이제 대칭축이 되는 y는 x 정도는 꺼놓고 생각하는 게 맞겠지. 자, 그럼 이 그래프가 1,1을 지나간대. 1,1을 지나가고 갑자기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1부터 2까지 적분값을 주는 거야. 자, 지금 이 그래프가 2에서 어디를 지나가는지 우리가 모르겠는데 그 구간상에서의 적분값이 4분의 5라는 걸 줬어. 모르겠는 거야, 아직까지. 자, 그래서 그래프로 지금 이 정보를 표현할 수가 없어. 잠깐 보류. 자, 그 다음에 함수 fx 역함수를 gx라는데 1 이상인 모든 경우에 대한 항등식을 줬어. 항등식. 자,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야 돼, 이제부터. 뭘 생각해야 되냐면, 저 항등식을 통해서 fx를 구할 수 있는가? 근데 항등식을 통해서 fx를 구하는 경우는 되게, 되게 제한적이지. 그러니까 뭐 다항함수로 한다면 뭐 식을 집어넣고 뭐 계수 비교를 한다든지 이런 식이 되는 건데, 이 항등식에서 지금 fx가 어떤 함수인지 전혀 이야기가 나와 있지가 않단 말이야. 다항함수인지 뭐 어떻게 되는 것이 아니니까 이 식을 가지고 fx를 구한다라는 그런 생각은 불가능한 얘기야. 그러면 항등식을 어떻게 사용될 것이냐를 먼저 생각해 봐야 한다고. 그럼 식을 구체적으로 구하는 용도로 항등식을 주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가 있지? 바로 점화식인 거지. 점화식. 이 점화식 관점에서 해석하는 항등식 문제가 상당히 자주 출제된다. 그죠? 이런 거지. 특히 이과 쪽에 미적분 과정에 상당히 많이 출제되니까 이 점화식으로서의 항등식을 꼭 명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BEN이 AN의 2배다. 이런 관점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점화식 상태로 보셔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가 2일 때가 있으니까 1을 대입해보면 괜찮지. 1을 대입해보면. 1을 대입해본다 친다면 G2가 F1의 2배가 된다는 거야. F1이 1이었으니까 G2가 2가 된다는 거지. 그럼 G2가 2라는 말은 F2도 2라는 뜻인 거지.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지. 그럼 점화식이니까 어차피 구간이 1부터 8까지를 적분하는 상태니까 8까지라고 받아쳤을 때 점화식을 계속 이용하면 되겠지. 이번엔 2를 대입해보면 G4는 2배의 F1이 되는 거고 4가 되는 거지. 그럼 4,4를 지나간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럼 또한 마찬가지겠지? G8이 뭐가 되겠어? 2배 F4가 되는 거지. 그럼 얘는 8이 되는 거지. 그럼 F8이 8인 거지. 아, 저렇게 지나가는 함수가 있구나. 그런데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은 1부터 2까지 어떤 증가함수가 있다. 뭐 어떻게 된 증가함수인지 모르겠지만 뭐 대략 이렇게 증가함수가 있다 쳤을 때 뭐 나도 몰라. 지금 대충 그린 거야. 이 부분에 적분값을 줬다는 거지. 그지? 이게 4분의 5라는 뜻인 거야. 아, 그렇구나. 뭐 거기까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자, 근데 이 사람이 구하라는 적분값을 한번 적어보면 integral 1부터 8까지 x f'(x) dx거든.
자, 저 식을 해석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laughs> 두 가지가 있는데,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 써볼게. 당연히 무슨 적분법 쓰고 싶냐? 그치? 그치? 당연한 거 아니야, 그치? 그래, 당연히 부분적분법을 써야겠지. 자, 부분적분법을 쓴다는 것은 너를 미분하시고, 너를 적분하시면 되는 거니까. 결국 얘는 뭐로 적분되겠어? xfx 8 넣고 1 넣고 빼기 integral 1부터 8까지 fx dx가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8f8 빼기 f1, f1 줬잖아. 1이라고. f1이 1이라 했으니까 빼기 1에 integral 1부터 8까지 fx dx 이렇게 되는 거야. 아, f8도 줬지. f8도, 그지? f8도 8이라고 줬으니까 이게 8이야, 8. 이게 8이죠. 여긴 4고. 여긴 2인 거죠. 그럼 얘도 8인 거니까 8, 8에 64. 1을 빼면 63이 되는 거지. 근데 결국 이 문제는 얘를 구하는 문제인 거야. 이렇게 문제를 바라봐야 되는 거지. 그럼 저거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를 생각해라 이 뜻인 거야. 아니 그러면 자 1부터 2까지는 있으니까 2부터 8까지를 어떻게 적분값을 만들어 갈 거냐는 거지. 이 그래프식 없이. 고민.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기댈 수 있는 식은 하나밖에 없지. fx의 일반 형태가 나와 있지 않으니까 계속 이 항등식을 사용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지. 점화식을 사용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이거야. 이때 항등식을 양변을 정적분해도 똑같은 값일 거니까 저거를 정적분해서 문제를 풀어가겠다는 뜻인 거야. 점화식을 계속 쓰자는 거지. 자, 되겠죠? 항등식을 계속 사용하자는 거야. 그래서 1부터 2까지 너의 적분값을 알고 있으니까 두 배로 뻥튀기가 되게 되면 2부터 4까지도 알 수 있을지 않겠느냐. 이런 점화식 같은 마인드를 계속 가져가야 된다고. 항등식에서. 자, 이거 무슨 소리냐면 양변을 1부터 2까지를 적분해버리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이 될 거냐면 뭐 치환적분하면 당연히 되겠지만 뭐 치환적분 하지 않더라도 그냥 단순히 생각했을 때 2부터 4까지의 F가 아니지. 치환적분했다 생각하세요. 2부터 4까지의 gx dx인데 물론 gt, dt가 뭐 똑같은 거잖아. 정적분에서는 변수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제 당연히 앞에 2분의 1 붙어줘야겠지. 왜 그래? 이 그래프를 두 배만큼 짜부시켰으니까 그렇단 거지. 이렇게 치환적분 하면 되잖아. 2x를 t로 봐. 2dx는 dt, 그지? dx는 2분의 1 dt. 되죠? 오케이. 자, 그게 얘란 뜻인 거야.
여기 dx는 어디 갔어? 자, 그러니까 2를 곱해버리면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지. 야, 이런 재밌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야. 근데 1부터 2까지 fx dx를 알고 있잖아. 4분의 5라는 것을. 그럼 얘가 4분의 5면 얘는 얼마다? 4가 이게 5란 뜻인 거지. 야, 이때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는 거지. 역함수의 적분을. 저게 당연히 어디다 한 거야? 이 2부터 4까지가 fx 입장에 봤을 때도 y의 범위다 뜻인 거야. 그래서 여기 적분값이 되는 거지. 요 적분값이 5란 뜻인 거지. 그럼 우리는 당연히 이 밑에 부분을 구할 수 있겠지. 얘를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괜찮죠? 그럼 제가 얼마가 될까요? 전체 직사각형 16에서 아래쪽 직사각형을 뺀 후 5를 더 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밑에 부분 넓이가 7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야. 자, 계속해서 정적분을 쓰면 되는 거지. 저 정적분, 점화식을 쓰면 되는 거야. 왜? 요 적분값을 통해서 얘를 알았으니까 이번에 점화식을 쓰면 이 적분값을 통해서 얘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이 문제는 항등식을 점화식으로 본다는 마인드가 상당히 중요한 문제야. 그럼 또 마찬가지로 저걸 또 2부터 4까지를 적분해버리면 또 같은 방법으로 적분이 되겠지. 그럼 마찬가지로 4부터 8까지가 되겠지. <laughs> 4부터 8까지 gx, dx가 될 거야. 똑같은 식으로 해보시면 이렇게 나오게 될 거라고. 자, 그럼 2부터 4까지 7이니까 4배 하면 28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적분값이 28이라는 뜻인 거야. 얘가 28이란 거지. 그럼 얘를 구할 수 있는 거지. 전체 또 빼는 거지. 전체 8, 8, 64에서 4, 4, 16을 빼고 28을 빼면 이게 44니까 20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적분값이 20이란 것도 알게 된 거야. 이 적분값이. 그러면 이 사람이 말하는 1부터 8까지 총 적분값이 다 나오게 되는 거지. 이걸 다 더하면 되는 거지. 최종 답은 뭐다? 63에서 4분의 5 더하기 7 더하기 20이 답이다 뜻인 거야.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자는 거지. 이게 상당히 괜찮은 문제지. 근데 되게 전형적이긴 하다, 그치?